Hi, 오품사 영어 생쌤입니다. 오늘 중일 과정 서른두 번째 시간이에요. 하나씩 알아볼게요.
Noise, noise.
이 어 발음 나는 거, 예, noise. 그래서 명사로서 예, 소리, 시끄러운 소리예요. 소음. 음. 자, 그래서 형용사격이 noisy 이렇게 되죠. noisy. 이건 noise 하면은 소음 명사예요.
Mechanic, mechanic.
예, mechanic, 뭐, 뭐죠? 뭐, mechanic, 에, mechanic, mechanic. 음, 명사로서 정비공, 차량 정비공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역학, 기계학, 어, 그 다음에 일, 일이 이루어지는 방법, 요것도 많이 쓰여요. 예, 그래서 요 네 가지 다 알아놓고요. mechanic.
Repair, repair.
예, 두 번째 강세예요. Repair 이렇게 되고요. Repair, repair. 영국식은 이렇죠.
Repair, repair.
예, 그래서 예, 수리하다, 수선하다. 음, 뭔가를 이제 바로 잡다. 그 다음에 명사로서 수리, 수선, 음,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고요.
Fix, fix.
네, fix 어렵지 않고요. 동사로서 이제 고정시키다, 예, 고정시키다. 그 다음에 준비하다, 준비하다, 예, 수리하다, 바로 잡다. 아까 repair하고 이제 똑같죠. 이럴 때는요. 음. 그 다음에 이제 해결책 명사로서, 음. 어, 예, 그 정도 알아두면 되겠고요. 예, 미국의 이제 자동차 회사 이름이에요. Ford라고 그러는데, 예, fix 고치다, or 아니면 repair, 알자, repair, 예, 수리하는 거죠. daily, 매일매일. 예, 그만큼 고장이 많이 난다고 해서 이렇게 장난으로 붙여버렸어요. 예. 포드차 미국의 굉장히 유명한 차죠. 회사.
Return, return.
예, 요거는요, 요거랑 똑같다고 그랬죠. Return 두 번째 강세가 있고, return 동사로서 이제 돌아오다, 음, 어, 돌려보내다. 그러면 이제 목적어 뒤에 필요하겠죠. 예, 돌려주다, 예, 되살아나다, 다시 시작하다 이런 소리고요. 되돌아가다 많이 쓰이죠. 되돌아가다, 음, return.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명사로서 예, 귀환, 돌아옴, 돌려줌, 반납, 음, 다시 돌아감, 복귀, 예, 이런 것들 다 return 그러면 되겠고요.
Pit, pit.
Pit, pit, 구덩이, 예, 구덩이. 그 다음에 예, 채취장, 광물 채취장, pit. 그 다음에 예, 피부에 뭐 곰보 자국, 패인 자국 이런 거 pit. 예, 요것도 가끔 쓰여요. Pit라고 해서 자동차 경주할 때 어, 급유나 이제 타이어 교체하는, 예, 여기 보면 이제 어, 레이싱 하는 거죠. 예, 거기서 pit stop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급유를 하거나 빠르게 아니면 타이어를 빨리빨리 바꾸거나 이런 걸 pit stop 이렇게 말을 하고요.
Stand.
Stand, 에 발음이죠. 예, stand. 그래서 서 있다, 예, 서다, 서 있다, 일어서다, 뭐 세우다까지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상태에 있다, 음, stood empty, 어, 어떤 상태에 쭉 있다, empty한 상태로 이렇게 해도 되고요. 음, 뭐 stay나 keep 이런 거랑 좀 비슷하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참다, 견디다, 예, 요거 또 확실히 알아놓고요. 견디어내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명사로서 예, 태도, 의견, 저항, 반항, 음, stand 해서 가판대, 좌판 또 많이 어, 쓰이고요. 그 다음에 경기장의 스탠드, 음, 그 다음에 뭐 정류장, 스탠드 그렇게 알아두면 되겠어요.
Break, break.
예, break, 예, break. 그래서 동사로서 예, 어, 깨어지다, 부서지다. 이렇게 되면 이제 뒤에 목적어 안 나오겠고, 깨다, 부수다 하면 뒤에 목적어 얼를 나오겠죠? 음. 자, break, broke, broken 모양 잘 알아놓고요. 음, 뭐 고장나다, 예, 어기다, 예, 법이나 약속을 어기다 할 때도 이제 break. 그 다음에 휴식을 취하다, 쉬다, break. 뭔가를 중단하다, break. 휴식을 취하는 거죠, 결국에는. 음. break, break. 예. 다 비슷한 말들 다 부서지다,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명사로서 휴식 시간, 이걸 이제 break. 어, 학교에 쉬는 시간, 잠깐 쉬는 걸, 이런 것들 break. 음, 그 다음에 이제 광고도 예, 중간중간에 나오는 예, 쉬는 시간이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광고도 이제 break라고 그래요. 음, 짧은 휴가 break. 네, 그 정도 break.
Fuel, fuel.
예, 요 J가 없으면 어, fuel 이렇게 되는데 요거 요거 때문에 fuel이 되죠. fuel. 자, 연료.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동사로서 연료를 공급하다도 있는데 예, 뭔가를 부채질하다. 예, 이런 말로 많이 쓰여요. 뭔가를 부채질하다. fuel. 음, 연료 공급하다, 연료, 그 다음에 뭐 부채질하다. 음, 명사와 동사.
Local, local.
예, 그냥 로, local 뭐 이 정도가 아니고요. low예요. low, 오우죠. 예, local, local. 형용사로서 지역의, 음, 명사로서 주민, 현지인, local. 음, 그 정도 알아두면 되겠고요.
Social, social.
예, 그냥 역시 이것도 so가 아니고요. so우예요. 예, social. 예, sh 발음이죠. social. 자, 여기에서 나온 게 요거예요. 그 밑에 거 있죠? 예, society. 음, 좀 이따 다시 나올 건데. 어쨌든 어, social. 형용사로서 사회의, 사회적인, 음. 자, 사교상의 요거까지 정도 알아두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명사로서는 이제 사교 파티, social. 음. 그래서 구식이라고 그러죠. 예전에 쓰였단 말이라는 말이에요. 예, 예전에 쓰였다. 지금은 잘 안 쓰인다는 소리죠. 예.
Society, society.
예, so가 되겠네요. so, society, society, society. 거기서 나온 형용사격이 social. 좀 아까 배운 거. society 하면은 이제 사회, 음. 어떤 협회, 그 다음에 뭐 상류 사회, 사회. 음.
Alley, alley.
음, alley 이렇게 되죠. 에 발음 나는 거, alley. 예, 골목. 예, 아주 좁은 길 이런 것들, 예, alley. 뭐 경기장에서의 그 lane도 예, alley라고 말을 하고요. 음.
Draw, draw.
예, draw, 어 발음이죠. 예, 밑으로 쭉 내려가는 draw. 그래서 그리다, 요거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죠. 근데 이제 끌어당기다, 요것도 있어요. 또 매력으로 끌다라는 말을 할 때도 예, attract처럼 이제 끌다라는 말이 있고요. 끌다, 끌다. 음. 그래서 나중에 이제 끄는 거니까 서랍이란 말도 여기서 나온 말이죠. 예, drawer. 그래서 er를 붙여버리게 되면 drawer가 되고요. 끌다, 끌다, 끌다. 예, 끌어내다 다. 얻다. 음. 끌어내는 거예요, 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제비를 뽑다 할 때도 뭔가 끌어서 하는 거죠. 예, 제비 뽑다. 음. 그 다음에 비기다. 요것도 음, 같이 알아놓고요. draw. 그 다음에 돈을 인출하다. 요것도 이제 어, 미국에서 많이 쓰이는 그런 말이에요. draw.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명사들이 거기서 나온 동사 형태에서 나온 이제 추첨, 제비 뽑기, 예, 비기다에서 나온 어, 비기기, 무승부, 예, 추첨 또 나왔고요. 음. 그 다음에 인기를 끄는 사람, 예, attraction, 아까 attract, 예, draw의 똑같은 말, 뭐 매력으로 끌다 이런 거 있다고 그랬죠? 예, 그래서 인기를 끄는 사람까지 알아놓으면 되겠어요. 그래서 좀 아까 나온 여기다 이알만 붙이면 이렇게 끄는 거니까 서랍이 되죠. 음.
Lose, lose.
예, lose. 그래서 잃어버리다, 예, 잃다 똑같은 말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다 라는 말이 있죠. 예, 지다, 패하다. 예, 잃다, 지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고요. 그래서 lose는 lose, lost, lost. 예, lost, lost 같이 알아놓고요.
Private, private.
예, private, private, v, 어, 어 소리 나는 거죠. 어. 자, private 하면 형용사로서 개인 소유의, 사유의 이렇게 돼요. 예, 사적인, 음, 사립의. 그 다음에 이제 명사로서 이제 이등병 이 정도 있는데요. 예. 요 앞에 것만 좀 알아두면 되겠어요. 형용사. 그 다음에 이제 이거의 반대말이 그 밑에 거죠. 이거는
Public, public.
아 발음이고요. public, public. 예, 일반인의 이렇게 되죠. 일반인의, 대중을 위한, 공공의. 아까 private 하고는 이제 반대말이 되겠어요. 음, 대중적인, 공개되는, 공개적인. 명사로서 이제 일반 사람들 또는 대중. 예, 이럴 때 이제 the가 붙어요. 이렇게 음, 복수 형태로 만들어버린 형태죠. 예, 뭐 많은 사람들. 예,
Participate, participate.
예, par, 그 다음에 t 뒤에 강세가 있죠. participate 이렇게 돼요. participate, participate. 그래서 동사로서 예, 참가하다, participate. 예, 여기서 나온 이제 명사격은 이제 participant가 있어요. 예, 참가자가 되겠고요.
Attend, attend.
예, attend 두 번째 강세 있죠. 역시 음, 아, 동사로서 참석하다, 예, 똑같아요. participate, attend. 음. 그 다음에 이제 수반하다, 예, 수행하다 이런 것까지 다 있다라는 거 알아놓고요. 예, attend.
Online, online.
예, online, online 이렇게 되고요. 어, 형용사로서 온라인의 도 되고요. 아니면 부사로서 온라인으로, 예, 단독으로 쓰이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래서 두 가지 형태로 알아놓고요.
Emotion, emotion.
예, emotion 이렇게 되죠. 예, sh 발음 기호, emotion. 예, 명사로서 감정. 음.
Free, free.
예, free, free 해서 형용사로서 예, 자유로운. 음, 우리가 알고 있는 자유라는 말은요, freedom이 되겠어요. 예, 그 명사격 여기 freedom. 예, free는 자유로운이라는 형용사예요. 일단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무료의라는 말도 있죠. is free 하면 무료인 상태이다 이런 식으로 무료의. 그 다음에 뭐뭐가 없는, 없는 이렇게 많이 쓰여요. 그래서 예, tax free, 세금이 없는, fat free 이거 많이 쓰죠. 예, 지방 없는 이렇게 돼요. 뒤에 있으면서. 그래서 free 이렇게 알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동사로서 이제 석방하다, 풀어주다, 음, 풀어주다 다 있죠. free. 그래서 그리고 부사로서 이제 단독으로 쓰이는 것들, 예, 요금을 안 내고 무료로.
Hold, hold.
예, hold 역시 아니고요. hold예요. hold, hold. 예, 음, 과거와 과거분사 형태는 held, held가 되겠고, 동사로서 일단 기본적으로 어, 잡고 있다 이런 말을 가지고 있어요. 음. 어, 예, 뭐 가다, 뭐 잡고 가다, 뭐 잡고 다니다, 뭐 다. 예, 쥐다, 잡다 똑같은 말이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유지하다. 아까 keep, 뭐 stay 이런 말들하고 똑같이 역시 어떠한 상태를 유지하다, 하고 있다 이런 말로. 네, 아까는 이제 stand가 있었었죠. 예, 어떤 상태로 유지하다, 역시 견디다. 아까 stand도 있었고요. 음, hold, 예, 버티다, stand의 뜻, 지속하다, 예, hold, 계속 붙들다, 음, 유지하다, 똑같은 말들이죠, 다. 예. 예, 보유하다, 소유하다, 예, hold, 가지고 있다라는 말이고요. 음, hold. 음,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열다, 개최하다, hold a party, 어, 파티를 열다, 이런 식으로. 음, hold. 그 다음에 명령문 형태로 hold 해서 이제 중단해라, 이런 말도 있고요. 음. 그래서 이제 명사로서는 이제 잡기, 쥐기, 잡기 쭉 있죠. 음. 그래서 알아놓으면 되겠고요. hold, hold, held, held.
Popular, popular.
예, pop, 펴, 펼이죠. 예, 요거는 어 발음이라서 이제 펄이 되는데 요것 때 J 때문에 펼, 펼, 펼이 돼버리죠. 예, popular, popular. 그래서 형용사로서 인기 있는, 네, 대중적인, 일반적인, 음, 대중들의. 그래서 가장 많이 쓰이는 거 인기 있는 요걸로 쓰이죠. Popular.
Various, various.
예, various, var, 음, 영국식은 vare가 되겠고요. 어, 미국식은 그냥 예, various, various. 그래서 형용사로서 예, 다양한 요걸로 알아두면 되겠어요. 예, 다양한 various.
Include, include.
예, include. 예, 두 번째 강세 있고요. 포함하다. 음, 이거 알아두면 되겠어요. 포함하다, include.
Perform, perform.
예, perform. 예, 뒤에 강세가 있죠. 이거 어 발음. 음, 어, 이거는 어, 이거는 어. 위아래로 쭉 늘어져야 돼요. perform. 그래서 동사로서 행하다, 수행하다, 실시하다 이런 뜻이고요. 예, 그 다음에 공연하다. 요거 알아놓고요. 예, 두 가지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어요. perform.
Express, express.
예, express. 뒤에 강세 있죠. express. 음, 그래서 명사격은 이제 expression 많이 쓰이고요. 동사로서 이제 나타내다, 표현하다, 음, express. 나타나, 표현되다라고 하면 뒤에 목적어가 없겠죠. 음. 이렇게 express. 그래서 형용사로서 예, 급행의 이런 뜻이 있어요. 급행의 express. 음, 부사로서는 이제 속달로까지 다 알아두면 되겠고요. express.
Take place, take place.
자, take는 원래는 취하다, place는 장소를 취하다 이렇게 되겠죠. 예, 그래서 개최되다 이런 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예, 개최되다.
Professional, professional.
예, professional 이렇게 되죠. professional, professional. 형용사로서 예, 어, 전문적인, 전문직의 이렇게 돼요. 음, 전문직에 종사하는 전문가의 비슷한 말들이죠. professional, 예, 프로의. 그 다음에 명사로서 예, 전문직 종사자까지 어, professional, 예, 엔에이엘로 끝나지만 형용사가 아닌 그런 형태죠. 예, professional, 전문가, 프로 선수 예, 다 돼요. 그러니까 명사, 형용사격이 다 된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어법 알아보면은요. 예전에 한번 했었던 것 같아요. 오늘 하는 것들은 as as 원급 비교와 감탄문. 그래서 as as는 음, 자, 앞에 있는 as 해석 안 하고 뒤에 뒤에 있는 것만큼 이렇게 하면 된다고 그랬죠? 예, 그래서 뭐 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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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다음에 예, 형용사나 부사 형태가 나오죠, 보통. 형용사나 부사 형태를 쓰고, 그러면 이건 그대로 문장 앞에 있는 형태대로 그대로 쓰면 되고요. 해석을 해버리면 되고요. 그 다음에 뒤에 거는 묶어서 뭐뭐만큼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되겠어요. 음. 그 다음에 이제 감탄문은 이제 어, 두 가지가 있죠. 명사를 강조하는 경우, 형용사나 부사를 강조하는 경우. 명사를 강조하는 경우는 what a, 형명주동, 형명주동, 주어 동사.
그리고 what a nice car it is 이렇게 되죠. What a nice car it is. 그래서 what a 어, nice. 형용사, 명사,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많이, 많이 빠지기도 하죠. 그러면 얼마나 멋진 차인가. What a nice car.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how 형용사나 부사, how 형부 주동. 역시 주동은 많이 빠질 수 있고요. 음, how nice the car is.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예, 똑같은 뜻이죠. 예, how nice. 예, 얼마나 멋진가 저 차는 이렇게 되겠네요. How nice the car is. 예, 이런 식으로. 요 what이나 how는 very의 뜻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음. 예, 그래서 what a nice car it is. 그러면 it is a very nice car 이렇게 되는 거고요. 예, how nice the car is. 그거는 예, the car is very nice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that'll be it. Bye bye.